안녕하세요. 희범입니다. 우리 몸은 참나의 에너지가 물질 입자화되어서 나타난 것이 우리 몸이거든요. 우리는 참나를 잘 쓰게 되면은 몸의 병은 저절로 낫게 돼 있어요. 어, 우리 몸이 이제 불편한 감정, 또 편한 감정 이런 것들을 조화롭게 쓰게 되면은 건강도 좋아지고 우리가 그대로 편안하게 살 수 있는데, 우리는 불편한 감정 때문에 계속 몸에 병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래서 몸이 스스로 불러오는 병은 대체로 어, 식욕, 성욕 또는 또 재산욕, 권력, 명예욕 같은 것들로 우리가 지나치게 추구하고 조화롭지 못한 생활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늘 고통에 시달리게 되거든요. 우리 사람은 동물의식, 지성의식, 영성의식 세 가지 부류에서 우리는 다차원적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쓰고 있거든요. 그런데 요즘 현대인들은 거의 동물의식 속에서 살고 있어요. 특히나 이 오욕락은 부처님께서 중생들이 가장 음, 탐진치에 어, 무지에서 살고 있는 어, 욕망의 근원이라고 하셨거든요. 이 동물의식은 인간의 본능적인 욕망을 추구하는 의식이에요. 그래서 먹고 자고 욕심부리고 내 멋대로 하는 의식이에요. 그래서 거의 동물에 가깝다고 동물의식이라고 말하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은 요즘 음식을 절제할 줄도 모르고 또 술 같은 거는 음료수 마시듯이 마시고 또 이 차, 삼 차 가게 되면은 무절제한 생활을 하게 되니까 몸이 다 망가지겠죠. 거기에다가 또 본인이 많은 탐욕을 가지고 있으면 남의 것도 빼들어야 되고 또 내 것도 더 재산을 증식해야 되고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권력을 잡고 싶고 또 돈을 많이 가지면 명예욕을 가, 가지고 싶은 가장 기초적인 욕망들이 이 안에 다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부처님이 이 탐진치가 성행하게 되면은 중생들이 고통에 시달리면서 살 수밖에 없다고 하셨거든요. 생명의 본성으로 돌아가는 영성의식이 확장되고 깊어질 때 우리 사람들이 행복하고 어, 영원한 안락을 얻을 수 있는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삶은 점점 그 영성의식에서는 멀어져 가고 있어요.
내 뜻대로 또 되지 않으니까 불편한 감정이 일어나고 또는 불편한 감정이 불편한 몸을 표현하게 돼요. 그럼 우리가 불편한 감정을 가지고 있는 것은 나도 모르게 내 가족들에게 불편한 감정을 전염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불편한 감정을 가지고 있는 만큼 나는 알게 모르게 가족들에게 피해를 끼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스스로 자기의 영성의식을 회복해서 하루라도 빨리 어, 여러분들이 동물의식에서 벗어날 때 자기 뜻대로 살 수 있고 또는 짐승 같은 운명에서 풀려나게 돼요. 지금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이 모든 것이 아무 의미도 없고 또 삶에서 목표와 방향이 없다면 내가 또 무기력해지거나 의기소침해진다면은 내 자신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라는 신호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그 부분을 자각하시면 좋겠어요. 크게 보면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목표는 하나예요. 영성의식에 들어가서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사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지금 살아가면서 계속 먹고 살기에 바쁘다 보니까 저차원 세계에서 빠져서 살고 있는데, 우리가 우리 목표를 빨리 설정해서 한 방향으로 우리가 매진할 수 있는 사람들은 빨리 영성의식에 도달할 것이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계속 힘들게 살아가겠죠. 우리가 우리 사지가 마음대로 안 된다면 우리가 얼마나 힘들게 살겠어요. 우리 그 카센터 지나가다 보면은 wheel alignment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 게 있죠. 자동차 네 바퀴를 어, 정면으로 볼 수 있게, 한 방향으로 갈 수 있게 이렇게 맞추는 방법이 그 wheel alignment거든요. 근데 자동차의 네 바퀴가 우리 몸에는 이 팔다리 사지에 어, 비유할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그 사지를 이용해서 한 방향을 우리가 목표를 설정해서 잘 살아나가야지 될 때 우리가 이 몸을 가지고 있는 역할을 다 하는 건데, 우린 지금 그렇게 쓰고 있지 않거든요. 이 몸을 나라고 잘못 생각하고 이 몸을 어떻게 조금 더 어, 배불리 먹일까, 이 몸을 어떻게 조금 더 편하게 해줄까, 이 몸이 즐겁고 쾌락적인 건 뭘까, 이것만 지금 찾아다니기 때문에 우리의 영성의식이 바닥 수준인 거예요.
여러분에게 맞는 목표를 정하는 것은 머리로 이리저리 굴리고 계산하고 따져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깊은 곳에 내면의 소리를 듣고 여러분과 대화를 하고 직관과 통찰력으로 살아갈 때 여러분 본질을 맛볼 수 있거든요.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해도 신이 나고 시간 가는 줄 모를 만큼 재미있고 환희심이 일어나는 것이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는 진정한 목표가 아닐까요? 목표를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감이 넘치고 저절로 몰두하게 되고, 이 목표는 나를 건강하게 해주고 반드시 성공으로 만들어준다는 확신만 가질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행복하시겠죠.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이 영성의식 수준을 높이고 그 속에서 살 때만이 영원한 지복감을 누릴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지금 사는 거에 너무 바쁘게 살아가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온 목표를 잃어버렸어요. 네, 잠깐 잠깐이라도 여러분들 내면과 대화를 해보시고 과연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또 내 몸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항상 천국과 극락에서 사세요. 고통스럽게 살지 마시고요. 한 번만 돌아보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이 있거든요. 음, 길이 없다고 힘들다고 또 삶에 의욕이 없는 분들, 또 낙담하고 계시는 분들은 그때 나를 찾는 공부를 하기는 가장 좋은 시기이거든요. 그럴 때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지켜보시고 나를 가장 사랑하는 시간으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